경건의 삶. 경건의 삶의 목적은 자신에게 집중한 자랑이나 이익을 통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또한 경건은 죄로 망가진 세상과 다른 걸로 사는 것이기에 세상의 소리로 분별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따라서 바른 진리로 거짓을 분별하는 것이 경건의 시작이고, 분별하여 세상과 다른 가치로 사는 것이 경건의 실제다. 디모데전서 6장 3절, 디모데후서 6장 16절. 믿음의 근간 사랑과 거룩함과 의로움 등으로 표현된다. 경건과 관련하여 조심할 영역은 돈이다. 돈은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기에 마치 생존을 위한 유일한 가치이자 힘처럼 여기기도 하고 하나님을 대신할 신으로 숭배되기도 한다. 돈을 일만하게 뿌리라고 바울은 말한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아울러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해 자족을 배우고 선한 일을 위해 돈을 사용하라고 권면하고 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0절, 17절에서 19절. 경건의 모범은 예수님이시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 디모데후서 2장 8절. 곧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신을 버림으로써 구원의 과정을 성취하신 분이시다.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